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제 연습을 나왔어요. 그죠?
네.
전 촬영 이후에 하루 이번 주 연습을 했고, 어제 오늘의 주제인 약간 바디 턴을 연습했어요. 그죠? 근데 저 어제 약간 이런 <laughs> 느낌이 있었어요. 아, 포기할 것 같은데? 라는 느낌 살짝 있었어요. 어때요?
아니, 포기할 순 없지.
그럼 약간 좀 똑딱이하고 어제 했던 자세하고의 어떤 차이점이 있다? 내 기분상의 차이점 어떤 거예요?
똑딱이는 아무것도 아니었다.
아, 약간 그런 느낌?
네.
그리고
똑딱이에서 내가 왜 힘들어했을까?
그래? 똑딱이도 힘들었어?
네.
그리고 저는 어제 하는 거 보고 당연한 거고 되게 잘하고 계시는데 공이 안 맞는 거에 너무 좀 실망을 하시는 모습?
충격 먹었어요. 공이 안 맞더라고.
내 의지대로 공이 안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에 약간 좀 뒷박이 오는 것 같은 느낌이 살짝 있었는데 맞아요?
네. 네. 화가 많이 나더라고.
<laughs> 화가 많이 나요?
네.
제가 지금 일단 정리를 해드릴게요. 저희 이제 사전에 오늘 인터뷰, 이게 오늘 방송 촬영 전에 한 1, 2분 정도 살짝 지나가면서 그 얘기를 했었어요. 그죠? 똑딱이가 길어지면 사람들이 되게 지루해해요. 그렇죠? 우리 혜정 씨 첫 인터뷰 땄을 때 지루해서 재미없었다 그러잖아.
맞아요. 재미없어요. 네.
근데 저는 그래서 지금 되게 빨리 나가고 있는 거예요. 혜정 씨를 위해서가 아니라 제 컨셉도.
오케이.
근데 부작용은 분명히 있어요. 방송 보시는 분들도 똑같아요. 똑딱이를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사실 기본기를 되게 많이 다지는 건데 그 과정이 지루하다 보니 빨리 점프를 해서 다음 진도 다음 진도 나가다 보면 사실 공을 때리는 능력은 떨어져요.
떨어져요?
그러니까 이거는 감안을 해야 되고, 나는 공을 좀 못 맞추는 대신에 폼을 더 빨리 만들어 간다.
네.
이렇게 딱 생각을 딱 정립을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골프 쳐서 이상형 만날 수 있을까요?
골프 프린세스 메이커!
<laughs> 메이크업!
자, 오늘의 주제는 사실 바디 턴이에요. body가 턴을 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영어 단어도 body가 턴을 하는 거예요.
네.
팔이 어디로 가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body가 돌아야 돼요. 자, 다시 한번 내려놓고요. 자, 근데 이거 보면
쌤 왜 이렇게 밀어요? 저 다 감정 실은 거 아니죠?
왜요? 아니. 감정 실으면 때리지 뭘 밀어.
아이씨.
<laughs> 자, 이렇게 팔 펴볼게요. 앞으로. 앞으로 쭉 뻗어보세요. 자, 이 상태에서 근데 이게 저도 되게 궁금해요. 자, 이렇게 해서 90도로 만들고 팔 더 펴보세요. 쭉 펴보고 연습을 이렇게 많이 하세요. 자, 머리는 저기 카메라 있죠. 저 카메라 계속 보고 계세요. 자, 이 상태에서 왜 따라와요? 눈 저기 보라고.
오케이.
다시 시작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돌면 지금 아마 카메라에도 잡혔겠지만 전혀 왼쪽 엉덩이가 이렇게 나가는 느낌이 없어요.
네.
그렇죠? 지금 하나도 없단 말이야. 그 상태에서 허리 한번 숙여볼래요? 어드레스 자세로 바꿔봐. 공 봐봐 이제.
자, 딱 이렇게 됐을 때가 지금 자세가 되게 예쁘게 잘 나와요. 그렇죠?
근데 이렇게 골반 돌려야 된다고 하지 않았어요?
자, 보세요. 자, 이런 또 질문 좋아요. 자, 보세요. 또 한번 해볼게요. 팔 피세요. 쭉 밀어봐요. 자, 카메라 보세요. 눈 따라오지 마세요. 자, 지금도 골반은 돌아와요.
이렇게 돌려야 되지 않나?
아니죠. 돌아오는 만큼. 자, 일부러 돌릴 필요는 없어요.
그럼 너무 조금인데?
자, 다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둘, 돌리는 거죠. 자, 그럼 이제 허리를 숙인 상태에서 한번 해볼게요. 어드레스. 눈만 화면 보세요. 둘, 같이 보세요. 자, 지금도 이렇게 안 오죠, 이 어깨가. 자, 그러면 여기 이렇게, 자, 카메라에 여기 이렇게 삼각형이 있어요. 맞아요?
네.
삼각형이 안 깨져야 돼요. 안 깨져야 돼요. 어드레스. 안 깨져야 돼요. 이러면 안 깨져요. 팔 펴보세요. 괜찮아요. 자, 이렇게 되면 안 깨졌어요. 아직도 삼각형이에요. 자, 지금 똑바로 잘 서 계세요. 됐어요?
네.
이런 느낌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제 혼자 한번 해볼 거예요.
어우, 힘들어.
벌써 힘들어요?
네.
뭘 했다고?
힘든디?
자, 여기까지가 제일 중요한 내용입니다. 오늘 주제는 바디 턴인데 바디가 턴 될 때 축이 무너지지 않아야 된다. 출발! 1번 갔다가 2번! 코킹! 손목 구부려 볼게요. 자, 그대로 계시고 요거 집어넣어 보세요. 집어넣어 보세요. 집어넣어 보세요. 집어넣어 보세요. 자, 약간 두더지 게임처럼 된 팔 피고! 자, 지금 자세가 괜찮아요. 조금만 더 구부려 볼게요. 자, 이거 어떤 느낌인지 될 때까지 한번 해볼게요. 저는 계속 때려줄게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거 때리는 거 기분 나쁜데?
그럼 찰까요?
말로 해주면 안 돼요?
그래, 오케이.
그래도 반갑네요. 다시 자세를 보게 돼서.
나왔어?
자, 제가 그랬죠. 이미지를 나는 체중이 오른발로 실려야 된다라는 개념을 갖고 가세요. 왼발로 자꾸 갈라가지 말고 오른발로 오면 오른발로 오는 대로 그냥 내비둔다. 1번. 자, 팔 피시고 지금 1번. 2번 올라갈게요. 둘, 그렇지. 어때요? 괜찮아요?
응.
조금만 더 넣어볼까요? 그럼 자, 안 때리고 이걸로.
뭘 넣어요? 아,
자, 지금 체중 어디 있어요?
오른쪽.
자, 이렇게. 자, 지금 손 모양 잘 보세요. 자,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자, 지금.
그래도 왼팔은 이제 잘 펴지네요.
네, 지금 왼팔은 되게 잘 펴지죠?
네, 어우.
일단 예쁨주의에 한 걸음 다가왔다고 봐야지. 자, 여기 혜정씨 여기 한번 볼까요? 자, 지금 채를 이렇게 들고 있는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들고 있어야 돼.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아, 손가락.
자, 이거 아니라 약간 이렇게. 자, 그럼 이 각도가 저번에 우리 연습했었죠? 이대로 처음 어드레스에서 각도 그대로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마지막이에요. 자, 갈게요. 하나, 둘.
전 지금 괜찮아요. 전 지금 되게 괜찮아요. 자, 피디님의 시선은 어때요?
저는 뭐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아직도 약간 상체는 이쁜 것 같은데 하체가 약간 좀 어정쩡하지 않나라는 느낌이 좀.
네.
바지 핏이 이상한 건가?
하체는 안. <laughs>
아, 더워.
자, 다시. 바지 핏이 이상하대요.
그거 살인마의 눈빛을 주민할 거예요.
형기 오늘 끝나고 남아라.
예?
형기 오늘 문신했다고 했지?
<laughs> 아, 지금 가슴을 왜?
그쪽 가슴. 내가 오늘 접수한다.
아유.
도움을 좀 드릴게요. 자, 여기 지금 보세요. 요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제가 지금 여기 대고 있을 거예요. 살짝 띄워놨어요, 제가. 여길 건드리지 않고 우리 백스윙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시작. 하나. 자, 돌아요. 얘가 안 돌려고 그래서 그래요. 이렇게 도세요. 너무 안 돌려고 그러잖아.
돌지 말라면서요!
잡고 있지 말라고. 가게 두라고.
아니, 아까는 많이 안 돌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게 두세요. 그러니까 일부러 돌리는 느낌이 아니라 상체가 돌 때 예민해졌어.
아,
상체가 돌 때 같이 돌아주는 느낌. 자, 다시. 먼저 돌리거나 그러지 마시고 부자연스럽게 하실 필요까지는 없고. 출발. 하나, 둘. 오, 지금 좋은데요? 8, 8. 됐어요? 다시. 자, 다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조금만 더 천천히. 백스윙. 하나, 둘. 자, 지금 어떤지 보세요. 자, 지금 어때요?
좀 좋아진 것 같아요.
지금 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 상태에서 제가 조금만 도움을 드릴게요. 살짝 이렇게. 그 다음에 지금 이거보다는, 자, 보세요. 카메라에 잘 잡힐 것 같은데 이 정면 카메라에 잘 잡힐 거예요. 지금 이 느낌보다 어깨가 조금 더 돌아오는 느낌. 그래서 지금 어디가 아파요?
다.
아예 그런 성의 없는 말 말고 특별히 어디가 아파요?
여기요.
아, 진짜 그거는 이제 괜찮아. 그건 지나면 다. 피디님 되게 공감하는 것 같아. 우리가 작은 근육이 있고 소근육이 있고 대근육이 있다 그래요.
허리요.
골프는 어떤 허리 또는 이 이제 약간 뒤에 날개뼈 근처에 어떤 큰 근육이 있어요. 이렇게 그 근육들이 조금 당기는 느낌? 이런 걸 많이 받아야 돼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화이팅.
마지막.
얄미워.
아, 왜?
왜 웃어?
격려해 주는 거잖아요.
자, 마지막. 출발! 1번, 2번. 네, 저는 지금 일단 하체나 느낌은 나쁘지 않아요. 하체 느낌 나쁘지 않은데 아직도 이 왼쪽 어깨가 조금 더 돌았으면 좋겠어요.
자, 저 보세요. 자, 지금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우리가 그냥 가만히 서 있으면, 그쵸? 얘가 하체고 얘가 상체야. 그러면 얘가 완전히 어깨가 이렇게 이렇게 돌게끔. 자, 완전히 그래서 내 하체와 상체가 거의 이런 느낌으로 되는 느낌. 자, 다시. 자, 그리고 이제 어제 우리 얘기했던 거 잠깐 정리해 볼까요? 이거는 좀 아셔야 되니까. 지금 바디 턴을 할 때 어떤 되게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어제 제가 말씀드린 거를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어. 자, 중요한 건 어드레스 한번 잠깐 서볼게요. 그냥 대충 서만 계세요. 이렇게 발 벌리고 똑바로 서만 계세요. 이 공에. 그냥 보폭만 유지해 주세요. 자, 혜정 씨의 척추가, 자, 어드레스를 했을 때 이 척추각이 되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이 무너지면 안 돼. 그럼 척추가 쭉 뽑혀. 잔인한가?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툭 꽂혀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지금부터 이미지.
네. 음.
그러면 제가 혜정 씨의 척추가 자, 연장돼서 이런 느낌으로 여기 이렇게 탁 박혀 있는 거야.
음.
됐어요? 어드레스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이제 저게 척추야.
음.
그럼 얘는 뭐가 돼?
네?
예. 우리 이 골프채 헤드는 뭐가 된다 그랬지? 딱 자세히 보면 몰라? 어렸을 때 컴퍼스 안 그려봤어요? 이렇게 원 안 그려봤어?
연필.
연필, 그래.
음.
자, 연필. 그래, 이 상태에서 여기 척추가 박혀있다. 여기 바늘이 박혀있다. 여기. 자, 얘가 연필이야. 그쵸? 그러면 우리가 혜정 씨를 중심으로 이 헤드로 원을 그릴 수 있어야 되겠죠?
아, 네.
그러면 생각났지?
원 얘기하니까.
그래서 그러면 혜정 씨가 원을 그리는데 우측 상단에 원 4등분 했을 때 우리가 이 원을 그리는 거예요.
음.
그럼 여기까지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그거, 그렇지. 거기서 들어주는 거야. 자, 조금만 더 코킹에 신경을 쓸게요. 90도. 팔 펴고. 자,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 자, 이때 대부분의 초보자들이 머리가 되게 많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머리에 손을 하나 대놓고 일어나지 못하게 하고 원을 그려볼게요. 원, 코킹. 지금 이 정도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세 너무 좋아요. 자, 그래서 지금 이건 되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헤드가, 자, 지금 저 카메라에 보이게끔 해드릴게요. 자, 여기서 이렇게 나가면 원을 그리는 거고, 그쵸? 근데 대부분 팔을 피겠다고 생각을 할 때 팔 피세요, 팔 피세요, 팔 피세요 하면 이렇게 하는 것보다 얘를 더 선호해요, 자꾸.
음.
이렇게 원을 그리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들어버려요, 자꾸. 일단 팔 필라고, 이런 식으로. 그러면 나중에 공을 치면 이제 다 왼쪽으로 가는, 그래서 말이 안 돼요. 그래서 여기서 다 놓고 어떻게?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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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깨지지 않게.
음.
자, 그래서 근데 또 원을 그린다. 그럼 또 이러신 분들도 있어요. 잘 봐봐요. 뭐가 잘못됐는지.
뒤로 안 가고 이렇게 원그리라고?
뭐가 됐죠? 지금 전 원 그리잖아요. 이 헤드 모양만 보면 원을 그리고 있죠. 뭐가 잘못됐어요? 지금 첫 번째 동작 때는 제가 얘도 같이 도는 거고요. 어떻게? 이렇게 돌아서 결국은 명치가 어딜 봐요? 이렇게 카메라를, 지금 저 카메라를 보고 있죠.
네.
그렇죠? 결국 여기에 선은 똑같이 그어진단 말이에요. 이렇게. 근데 두 번째는 제가 어떻게 했어요? 제 명치 어디 보죠? 지금 혜정 씨를 보고 있죠.
네, 그냥 그대로.
이렇게 되면 여기서 들면 오늘의 주제인 골프는 바디 턴이 돼야 되는데 지금 제가 여기서 손을 딱 내려놔요. 이렇게 딱 내려놓으면 전 지금 몸이 돈 게 없어요. 그렇죠? 그럼 돈 게 없으면 뭘로 쳐? 팔로밖에 칠 게 없다고. 그래서 어떻게? 이동을 할 때 내가 이쪽 어깨를 기준을 삼던 이쪽 어깨를 뒤로 뺀다고 생각을 하던 이쪽 어깨를 앞으로 들어온다고 생각하던 어떻게? 같이 가줘야 돼. 이런 식으로. 그래서 들어주면 되는 거죠.
오케이.
자, 다시.
바디턴을 해야 돼요?
질문이에요? 뭐예요?
아, 답변해주면 되잖아요!
질문인 줄 모르잖아. 오늘 되게 예민해.
진짜.
봐봐, 골프가 이렇게 정신건강에 해로운 운동이에요.
아, 진짜.
1번 가면서 들지 말고 쭉 거기서 딱 들어주는 거야. 그렇지. 자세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자세 정말 좋아요. 네. 지금 체중 어디 있어요?
아, 오른발이요.
오른발이요.
네.
자, 됐어요?
네.
자, 팔 다 펴진 것 같아요?
네.
지금 체중 확실히 오른쪽에 있고요.
네.
그리고 약간 골반이 살짝 이렇게 돌아와 있다라는 느낌은 받으시면 돼요.
네.
다시 마지막. 자세 잡고 오케이. 손 조금만 이렇게 내릴게요. 이렇게 그렇죠. 축 내려놓는 느낌. 자꾸 약간 이렇게 올라오는데 여기에 각 안 생기게 좀 눌러놓고 됐죠?
네.
자, 이대로 갈 거예요. 자, 1번 땅 그리세요. 1, 2, 3, 코킹. 오케이. 지금 되게 좋아요. 지금 아마 이쪽 저희 메인 카메라에서 잡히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요 정도 틀어주는 느낌. 살짝. 됐어요? 팔 완전히 100% 됐어요?
네.
자, 그래서 결국은 나중에 이제 여자 프로 선수들 공 치는 거 보면 이쪽 있죠. 이쪽 어깨. 여기에 화장품이 되게 많이 묻거든요.
화장품.
이게 이제 남자분들은 화장품을 잘 안 바르는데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그 화장품이 이쪽 어깨에 묻어요. 자, 지금 여기까지예요. 일단 바디턴의 기본. 이게 백스윙 끝난 거예요.
손이 안 펴져요.
이렇게 피면 다 펴져요. 손가락은
너무 꽉 잡아서 그런가? 그립을?
꽉 잡은 것도 그러는데 이 잡은 채로 유지를 하고 있다 보면 다 손이 아픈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아침에 예전에 공을 막 6시간, 8시간씩 칠 때는 아침에 손이 안 펴져서 이렇게 일일이 하나씩 폈어요.
신이 한 개 이상을 준 건 한 개가 없어도 된다라는 거라 그랬어.
아, 뭐래.
<laughs> 10개나 있잖아.
진짜 오늘 짱나. 갈게요.
예, 갈게요. 1번. 땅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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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준다. 팔 펴고. 좋아요. 합격.
오.
여기까지. 브레이크.
골프 쳐서 이상형 만날 수 있을까요?
골프 프린세스 메이커.
메이커! 브레이크 타임?
예.
아니, 형기한테 알려주는 거 과외 한번 하고 끝내야 돼요.
좀 딴다고.
아, 지금 하셔야 돼요.
야, 너 일로 와봐.
예? 아니, 알려주셔야죠, 누나.
형기야, 너 오늘 영 마음에 안 든다, 형기야. 형기야.
<laughs> 아니, 알려주셔야지. 아, 누나 지금 쉬시려고 하는 이유가 혹시 뭐 아이코스 뭐 가지러 가시는 거예요?
있잖아. <laughs> 아직 나 연주야.
몇 초야?
일단 처음에 우리 똑딱이 했잖아.
네. 네네.
그 자세, 어드레스에서 그 1번 자세 똑딱이로 가.
네.
그리고 두 번째 갈 때도 이 왼쪽 팔 절대 구부리지 않아요. 그때 있잖아요. 이 명치 부분에 body turn을 해야 돼요.
예.
앞에만 보면 안 돼요. body turn을 해서 명치 그대로 가는데요. 헤드는 고스란히 여기 중심 잡습니다.
아, 예.
오케이? 그리고 여기 골반은요, 자연스럽게 가게끔 둡니다.
네.
맞죠?
네, 좋아요. 괜찮아요. 진짜로.
아, 그리고 또 뭐가 있지?
자꾸.
그걸 한번 진짜 보여주시면서 한번.
아, 형기 오늘 말 많다. 그치?
<laughs> 예.
형기야. 형기야, 너 저기 누나도 한계가 있다.
자, 아이코스 한 갑 사드릴게요.
인내심에 한계가 있다. 아이코스 아니라고 했지?
아, 릴?
아니, 릴은 또 뭐야? 아이씨.